주식은 결국 사람들의 욕망에서 태어난 거야. 처음엔 단순했지. 누군가 큰 사업을 하고 싶은데 가진 돈으론 부족했어. 그래서 돈 좀 빌려줘. 대신 내가 벌면 너랑 나눌게라며 동업을 제안한 거야. 이게 바로 주식의 시작이었지. 근데 이게 너무 잘 되는 거야. 상인이 배를 사서 무역을 떠나고 돌아올 땐 금을 싣고 왔어. 그때 돈 낸 사람들 너네 지분만큼 가져가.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돈을 내고 그걸로 사업을 하고 수익을 나누는 구조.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깨달았어. 아, 직접 일 안 해도 지분만 있어도 돈을 벌 수 있구나. 그러면서 주식을 사고 파는 시장이 생겨났지. 이게 바로 주식시장, 즉 증권거래소야. 처음엔 실물 종이로 주식 증서를 들고 다녔고 지금은 전산으로만 거래하지. 한편으론 자본가들이 이런 구조를 이용하기 시작했어. 우린 돈이 많으니까 지분만 잔뜩 사놓고 움직임만 잘 조절하면 개미들 돈을 뺏을 수 있겠는데? 그때부터는 주식이 투자의 수단이자 동시에 투기의 장이 되기 시작했지. 결국 주식이 생겨난 이유는 단순해. 누군가 돈이 필요했고 누군가는 돈을 벌고 싶었어. 그 둘이 손을 잡으면서 리스크를 나누고 수익을 나누는 구조가 탄생한 거지. 그리고 지금은 전 세계가 이 시스템 위에서 돈을 굴리고 있어. 그래, 주식은 원래 신뢰를 기반으로 한 동업이었어. 하지만 지금은 탐욕과 공포가 뒤섞인 거대한 심리 게임장이 되어버렸지. 이게 주식의 본질이자 지금의 현실이야.